네, 다음은 우리 도태우 대표님께서 고발 취지를 낭독하시겠습니다.
네, 어, 쉬운 이야기부터 하나 시작할까 합니다. 어, A라는 회사가 땅이 하나 있고 옆에 B라는 회사가 또 땅을 갖고 있었는데 B라는 회사가 A라는 회사를 아주 못살게 굽니다. 그리고 틈만 나면 그 땅을 뺏으려고 호시탐탐 내내 획책을 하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A라는 회사의 대표가 B라는 회사의 대표를 만났다고 하면서 앞으로 A 회사의 어떤 구역에 건물을 지을 수 없다, 이런 합의를 하고 돌아옵니다. 그런 합의를 마음대로 하고 돌아옵니다. 자, B라는 회사에도 건물 지을 수 없다는 구역을 같이 합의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A라는 회사에서 건물 못 짓는다고 한 넓이는 B라는 회사에서 그 땅에 건물 못 짓는다고 한 넓이의 약 세 배 가까이나 됩니다. 이처럼 자기 땅에 그런 제약을 가하는 행위를, 그리고 그것도 불평등, 불균등하게 하는 그런 행위를 대표라고 해서 마음대로 하고 돌아오면은 A 회사의 주주들이, 이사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있지 않는 것이 정상이죠. 네. 그러한 대표는 주주총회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해임해버리죠. 왜 그런 A 회사에 말도 되지 않는 행위를 마음대로 하고 왔느냐고. 지금 그와 같은 일이 우리 대한민국에 통탄하게 벌어진 것입니다. 자, 여적죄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 팔십사 조에 대통령은 내란 외환의 죄에 대해서는 재직 중이라도 형사소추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형식적인 고발이 아니라 진짜로 그 죄에 해당한다면 검찰은 강제 수사도 가능하고 형사소추도 가능한 것이 내란 외환의 죄입니다. 그처럼 심각한 죄이기 때문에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도 가능하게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외환의 죄에 속한 것이 여적죄입니다. 외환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외국이나 적국을 불러들이거나 전쟁을 열거나 간첩행위를 하거나 이런 것을 외환이라고 합니다. 외환의 죄. 그 속에 심각한 죄로 여적죄가 있습니다. 여적죄라는 것은 적국과 합세하여 대한민국에 항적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김정은 체제하에 북한이 적국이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혹시 헷갈릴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육이오 남침 이래 정전협정을 했다고 해도 그 후에 수많은 도발이 있었고 가장 최근만 해도 천안함 폭침, 연평해전 등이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교전이 사실상 간, 간헐적으로 계속되고 있는 상태인데 북한 김정은 체제를 적국이 아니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한 적국과 합세하여 항적한다고 했습니다. 대한민국에 항적한다는 것은 적과 힘을 합쳐서 대한민국에 대적하는 행위를 항적이라고 합니다. 지금 군사합의, 국방장관이 서명했다고 하지만 대통령이, 국방장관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대통령이 국방장관을 시킨 것이죠. 그 합의를. 자, 그 합의 내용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강역, 영해를 주권 제약사항, 국방주권, 영토주권 제약사항을 마음대로 그렇게 세 배 이상이나 불균등하게 합의해버리고 와버렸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적국과 합세하여 대한민국의 심각한 적대 행위를 한 것이라 아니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한 번만 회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고지 하나를 탈환하고 지키기 위해서 수천, 수만 명의 고귀한 목숨을 거기에 바쳤습니다. 고지 하나입니다. 산 하나를 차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수천, 수만 이름 모를 외국 병사, 유엔 병사까지 다 죽어가면서 지킨 것이 우리의 강역입니다. 그런데 산 하나를 지키는데도 그렇게 수천 수만의 사람의 목숨을 잃었는데 그 넓은 바다를 안산 앞바다까지, 인천이 아닙니다. 수원 옆에 있는 안산 시화 방조제까지 바다를 그렇게 마음대로 누구 마음대로 내주고 옵니까? 우리 국민이, 우리 국민이 어느 대통령에게 그런 권한을 위임한 바가 있습니까? 국회는 당장 그러한 위헌적인 행위를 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절차 발의에 착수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 그 합의에 따르면 서해 해병대들은 완전히 무력화됩니다. 포 위에 포 쏘지 못하도록 덮개를 씌우고 다녀야 됩니다. 해상 훈련 자체가 금지됩니다. 이러한 심각한 행위에 대해서 전 국민적인 경각심을 가지고 무효, 합의 무효, 불복종 저항운동을 벌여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덧붙이겠습니다. 지금 그 합의 속에는 숨겨진 미국과 유엔의 제재를 위반해서 잠탈해서 몰래 그것을 뚫고 가려는 북한의 속셈이 들어있습니다. 무슨 조항이 있냐면 해상 봉쇄 제재 조치를 하지 못하도록 한다는 합의를 거기에 해주고 왔습니다. 지금 미국과 유엔은 공해상에서 해상에서 많은 제재의 구멍이 뚫렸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석유를 비롯해서 많은 물품이 공해상에서 환적, 불법 환적을 통해서 북한으로 들어간다고 파악하고 이것을 막기 위해서 해상 차단 조치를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노리고 북한은 거기에 자기들의 아주 입구에 해당되는 서해 바다에서 차단 조치를 못한다고 그렇게 합의문에 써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큰 당사자국입니다. 북핵의 가장 큰 피해자이고 가장 큰 당사자국입니다. 제재를 강화하고 압박을 더 하자고 해도 모자랄 터인데 전쟁 없이 진정한 평화를 가져오고 적을 굴복시킬 수 있는 것이 제재 압박 조치인데 우리가 나서서 거기에 엄청난 구멍을 뚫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온 국민이 나서서 이제는 참으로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할 자격이 없다고 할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손상대 애국집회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던 날, 아직도 여전히 저 담장에 갇혀 영어의 몸으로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계시는 아주 가까운 지근 거리에까지 가보았습니다. 이런 곳에서 박정희 대통령님의 딸이자 아무 죄 없이 탄핵당하고 유린당해 감옥에 일 년을 넘게 갇혀 고생을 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계시는 곳이란 말이던가.
아, 이게 뭐란 말인가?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일이란 말인가? 그러나 엄연히 지금 현재 대한민국 땅에서 자행되고 있다는 사실에 몸서리 쳐져야 하지 않는가? 그런데 세상은, 언론은, 지식인들은, 정치인들은, 국민들은 왜 이렇게도 쥐 죽은 듯이 조용한 것인가? 내가 아닌 남이 당하는 일이기 때문인 것인가? 아, 대통령께서는 저곳에서 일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과연 무엇을 생각하고 계셨을까? 지난날 청와대에 계실 때 함께 곁에서 있었던 배신자들이 누구인지를 아시고 분을 삭이지 못하고 계실까? 아니면 자신으로 인해 대한민국이 너무 무너져가고 있는 것을 염려하고 계실까? 우리 국민들은 바란다. 부디 대통령님께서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시고 건강을 유지하셔서 반드시 복귀하시고 형편없이 무너지고 부패하고 비리공화국이 되어버리고 빨갱이들로 점령되어버린 이 땅을 기경하여 다시 씨를 뿌리고 옥토로 만들어 다음 통일한국을 일구어갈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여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에. 이제 내려가야 한다. 내려가기 전에 대통령님께 이렇게 외쳐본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선구자 방송입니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속히 그것으로부터 빠져들 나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손상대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서신으로 인해 힘을 얻을 수 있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용기와 또 우편의 편지나 아니면 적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하늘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과 남아계신 분들이 힘과 용기를 얻으실 수 있도록 엽서 보내기와 편지 보내기에 더욱 동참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